안녕하세요. 스터닝학원 진리삼공 수학캠퍼스 서진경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삼월 학력평가 중삼 수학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십 번 보도록 할게요. 어, 화면을 보시면 x 동그라미 y 연산을 한 것이 x 더하기 일분의 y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주어진 정보, 먼저 요 정보부터 볼게요. 요 정보부터 보면 일 동그라미 b 연산을 했더니 일 더하기 일, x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하고 y 자리에다가 b를 대입할 거예요. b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 요 연산을 해주었더니만 루트 삼이라는 값이 나왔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일단 분모 계산해주고 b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 한 값이 루트 삼이래요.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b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가 이 루트 삼이라는 값이 나오거든요. 이거 더 계산해가지고 b 값을 구해줘도 되는데 일단은 여기까지 끊을게요. 그 다음에 a 동그라미 b 연산, a 동그라미 b 연산을 해주면 x 자리에다가 a 대입해주고 a 더하기 일분의 그 다음에 y 자리에다가 b를 대입하래요. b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 자, 이 값이 뭐라고 했죠? 어, 루트 이. 이 값이 루트 이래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우리가 구해놓은 값이 있거든요. 여기 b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가 뭐라고 했었냐면 이 루트 삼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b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가 또 나오네요. 그럼 얘를 통째로 이 루트 삼이라는 값을 대입해 줄 수 있어요. 그럼 대입해주면 a 더하기 일분의 이 루트 삼 한 값이 루트 이가 되고, 우리는 a 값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일단 역수 취하고 볼까요? 좌변도 역수, 우변도 역수 해도 똑같겠죠? 이 루트 삼 분의 a 더하기 일 한 값이 루트 이분의 일, 양변을 똑같이 역수 취해줬어요. 그러면 이제 분모 없앱시다. 양변에다가 이 루트 삼을 곱할 거예요. 그럼 좌변은 a 더하기 일이 되고 이 루트 삼을 곱해주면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삼. 어, 이거 우리 유리화죠. 위아래 루트 이를 곱해주면 분모는 이가 되고 분자는 이 루트 육, 약분. 그러면 루트 육. A 더하기 일의 값이 루트 육이니까 일을 이항해주면 a는 루트 육 빼기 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a 값이죠? 루트 육 빼기 일은 여기 이 번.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일 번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습관을 조금 들여주셨으면 좋겠는 게, 어, 문제의 글이 길어지거나 특히나 도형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을 보면은, 어, 사실 이거 문제 이렇-, 글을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아래에다가 위에 나와 있는 정보들을 한번 좀 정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거든요. 어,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은 원의 넓이를 구하래죠. 에스원은 선, 어, 오씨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넓이고, 그 다음에 에스투라는 애는 선분 씨에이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넓이래요. 그러면 우리가 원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파이 알 제곱이에요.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는 무조건 이 반지름을 구해내야 되거든요. 그럼 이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정보들을 조금 정리할게요. 자, 우선 어, 가장 큰 왼쪽에 있는 원하고 오른쪽에 있는 원, O랑 O prime 있죠? 그 원의 중심들을 이어준 O랑 O prime의 길이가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A 더하기 B라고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선분 O, O prime의 중점이래요. 가운데 있는 점이니까 선분 오비라는 애는 A 더하기 B를 반으로 나눈 값이겠죠? 이분의 A 더하기 B. 그 다음 어, 선분 에이비를 볼 건데, 선분 에이비를 보니까 얘는 어떻게 나타내 줄 수 있냐면 선분 오에이에서 선분 오비의 값을 뺀 값이에요. 여기 보시면 오에이가 A라고 나와 있고 오비는 우리가 방금 전에 구했거든요. 이분의 A 더하기 B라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은 요 값이에요. 선분 에이비. 그래서 오에이에서 오비를 빼는 겁니다. 선분 오에이의 값은 문제에서 A라고 나와 있고, 선분 오비의 길이는 우리가 이분의 A 더하기 B라고 방금 전에 구했어요. 얘를 빼면 돼요. 통분 이분의 이에이에서 이분의 A 더하기 B의 값을 빼주면 이분의 A 빼기 B의 값이 돼요. 이게 선분 에이비입니다. 일단 이거 빨리 적어두세요. 그 다음에 아 이것까지 적어 놓을게요. 얘는 우리가 구할 에스투의 반지름. 적을 공간이 조금 여기 화면상에선 부족해가지고 중간에 한번 지울 겁니다. 그 다음에 선분 오씨의 길이를 볼게요. 선분 오씨의 길이는 뭐냐면 어, 이걸 지워야겠다.
자, 선분 오씨의 길이는 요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에스 원 있죠? 에스 원의 지름에 해당되거든요. 요 오씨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선분 오비의 길이에서, 아, 죄송해요. 선분 오에이의 길이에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빼주면 돼요. 선분 오에이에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뺍니다. 그럼 선분 오에이는 아까 A라고 구했었고, 에이씨의 길이는 그 에스 투 요거의 지름이니까 여기 나온 값에 두 배를 해주면 되겠죠? 그럼 두 배를 해주면 A 빼기 B가 됩니다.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A 빼기 B예요. 얘를 계산해주면 B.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선분, 어, 요 길 있죠? 요 반지름, 여기 반지름, 요 반지름의 길이는 선분 오씨의 절반이니까 에스 원의 반지름은 이분의 B가 돼요. 지름의 절반. 자, 일단 잠깐 이거 빨리 적으세요. 자, 그러면 그 다음 풀이 이어서 갈게요. 그럼 우리는 에스 원이라는 것의 넓이를 구해야 되고 에스 투라는 것의 넓이를 각각 구할 거거든요. 그럼 에스 원이라는 거는 파이 알 제곱인데 에스 원의 반지름이 아까 뭐라고 구했었냐면 이분의 B라고 구했어요. 그래서 얘는 파이 곱하기 이분의 B의 제곱 이렇게 적을 거고, 에스 투도 마찬가지죠. 원이니까 파이 알 제곱인데 얘도 역시나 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아까 뭐라고 구했었냐면 이분의 A 빼기 B라고 구했어요. 제곱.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에스 원 빼기 에스 투니까 이거 그대로 적을게요. 파이 곱하기 이분의 B의 제곱 빼기 파이 곱하기 이분의 A 빼기 B 제곱. 자, 우리 친구들이 요거를 보면은 뭐라고 싶어져야 되냐면 공통인수가 존재하거든요. 여기 파이가 있고 여기 파이가 있고, 그래서 파이로 묶어줘요. 묶어주면 여기는 이분의 B의 제곱 빼기 뒤에 거는 이분의 A 빼기 B의 제곱 이렇게 되거든요. 어, 근데 뒤에 있는 식을 보니까 이것도 뭔가를 하고 싶어져야 돼요. 어? 제곱 빼기 제곱? 뭐로 인수분해를 하죠? 합차 공식 파이 앞에 거 이분의 b 더하기 뒤에 거 이분의 a 빼기 b 곱하기 앞에 거 이분의 b 빼기 뒤에 거 이분의 a 빼기 b. 자, 그러면 괄호 안에가 계산이 되죠? 파이 곱하기 이분의 b에서 이분의 a 빼기 b를 더해주면 얘는 이분의 a만 남아요. 곱하기 이분의 a. 그 다음에 뒤에 거 이분의 b에서 이분의 a 빼기 b를 빼주면 얘는 어떤 값이 되냐면 이분의 이분의 이비 빼기 a가 돼요. 그럼 요거 이, 이, 요 분모를 계산해주면 사가 되고 파이랑 같이 써주고 나머지를 그대로 적어주면 이런 값이 되겠죠? 그럼 사분의 파이 곱하기 a 곱하기 이비 빼기 a. 어, 보기 보면은 몇 번이죠? 어, 사 번이 답이 되네요. 여기 화면에 없으니까 여기에다가 답 사 번 이렇게 적을게요. 답은 사 번. 자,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몇 번이냐면, 어이구, 이십팔 번. 이십팔 번 볼게요. 어, 이십팔 번 보면 자연수 x에 대하여, 어, 요거만 보면 돼요, 사실. 엔엑스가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라고 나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예를 든 거죠. 루트 오라는 거는 이 점 몇이니까, 이 점 몇이니까, 어, 이 점 몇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는 일과 이, 그래서 두 개 이렇게 된다라고 지금 예를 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요거를 한번 다 적어 볼게요. 엔 일이라는 거는 루트 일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이렇게 표현이 돼요. 어, 루트 일, 루트 일은 일이죠. 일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일 하나입니다. 그래서 얘는 한 개 라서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엔 이라는 거는 루트 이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죠. 루트 이라는 것도 일 점 몇이니까 자연수의 개수는 일 한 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엔 삼은 루트 삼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니까 얘도 역시나 일 점 몇이에요. 그래서 자연수의 개수는 일. 자, 엔 사는 루트 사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예요. 그러면 얘는 이니까 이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일과 이 두 개죠. 그래서 얘는 이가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쭉 가다가 엔 구가 되면 루트 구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루트 구는 삼이죠. 그래서 삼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일, 이, 삼, 세 개. 이런 식으로 돼요. 패턴을 보면 아시겠지만 음, 여기 보시면 일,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구, 아마 그 다음에 십육일 거예요. 그러니까 제곱수가 처음으로 나오는 순간, 자연수의 제곱수가 나오는 순간 여기 보시면 개수가 변해요. 여기 일일 때는 일이고 사일 때는 이로 처음으로 변하고 구일 때는 삼으로 처음으로 변하거든요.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자, n의, x의 값이 일부터 삼까지의 값은 일이고 사부터 팔까지의 값이 이예요. 그 다음에 구부터 시작을 하겠죠. 구부터 다음 제곱수인 십육 이전이니까 십오까지의 값이 삼이고 십육부터 이십사의 값이 사가 됩니다. 뒤에도 쭉 같은 패턴일 거예요. 그러면 일을 갖는 자연, x의 값은 일부터 삼까지니까 세 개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사부터 팔까지는 총 몇 개 숫자가 있냐면 다섯 개의 숫자가 있어요. 그 다음에 구부터 십오까지는 일곱 개의 숫자가 있어요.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이 세 개가 있는 거고 이가 다섯 개가 있는 거고 삼이 일곱 개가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어차피 이 값들을 다 더할 거니까 일 세 개니까 얘는 삼, 이 다섯 개니까 얘는 십, 삼 일곱 개니까 얘는 이십일, 요런 식으로 나가요. 그러면 삼하고 십하고 더해주면은 십삼이고 십삼하고 이십일하고 더해주면은 삼십사라는 숫자가 나와요. 근데 우리가 다 더한 값이 뭐라고 했었냐면 사십이라고 했네요. 그럼 삼십사에다가 사를 몇 번 더하면 사십이가 나오나 봤더니 사를 한 번 더하고 또 한 번 더하면 사십이가 나와요. 사를 두 번 더했죠? 그럼 사를 갖게끔 하는 x값은 십육부터, 십육부터 시작이거든요. 십육 다음에 십칠, 첫 번째 사가 십육에서 나오는 거고 두 번째 사가 십칠에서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x의 값은 십칠이 됩니다.
자, 다음에 이십구 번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십구 번은 일단 보셔야 되는 게 이사각형이 정사각형이고 이사각형도 정사각형이에요. 그 다음에 사각, 가장 큰 직사각형 A, B, C, D의 둘레 길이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정사각형하고 이 정사각형의 형의 넓이의 비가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정사각형의 그 뭐 길이라든지 뭐 넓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문자로 잡을 건데, 이 문제에서는 길이로 잡을게요. 어, 비에프의 길이 정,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이죠. 얘를 X라고 놓고, 그 다음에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 요 길이가 Y인데 얘를 여기 아래로 가져올게요. 얘 길이가 Y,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정사각형이니까 얘도 당연히 X겠죠? 정사각형이니까 당연히 얘도 Y겠죠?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우리가 식을 한번 적어봅시다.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둘레의 길이가 칠십팔이라고 했기 때문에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인 X 더하기 Y와 그 다음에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인 X를 더한 값은 둘레의 절반인 삼십구라는 값이 돼요. 그러면 이엑스 더하기 Y의 값이 삼십구라는 첫 번째 식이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정사각형 두 개의 넓이가 사 대 삼이래요. 넓이의 비가. 그러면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x제곱이고 두 번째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가 y제곱, 이것의 비가 사 대 삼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조금 뭐 선행을 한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거 연립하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요 일 번식하고 이 번식을, 이 번식은 비례식을 풀어야 돼요. 푼 다음에 연립방정식을 풀어줘도 되는데, 그거는 엄밀히 말하면 이제 중등 과정이 아니라 고등 과정이기 때문에 어, 저는 중등 과정 내에서 어, 비례식을 이용하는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x제곱 대 y제곱이 사 대 삼이기 때문에 x 대 y의 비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제곱근이에요. X의 제곱근이 이가 돼야 되는 거고 y의 제곱근의 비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x 대 y가 이 대 루트 삼. 그럼 x의 길이가 이고 y의 길이가 루트 삼이라는 걸까요? 아니죠. 이거는 b예요, b. 그래서 얘는 이 대 루트 삼이라고 안 쓰고 이 케이 대 루트 삼 케이라고 적을 거예요. k의 값에 따라서 x랑 y의 길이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x 대신에 이 케이라고 할 거고 y 대신에 루트 삼 케이라고 할 거거든요. 요거를 여기 일 번식에다가 대입을 할 건데, 자, 후딱 대입해보죠. 어, 여기 보시면 이게 x 값이에요. 이게 y 값이에요. 그럼 이거를 여기식에다가 대입을 할 거예요. 그럼 x에다가 이 케이를 대입하니까 사 케이가 되고, 그 다음에 y에다가 루트 삼 케이를 대입할 거니까 더하기 루트 삼 케이가 삼십구. 이제 k로 묶어요. k로 인수, 어, 공통인수로 묶어주면 사 더하기 루트 삼 케이가 삼십구라는 값이 나오고, k의 값은 사 더하기 루트 삼 분의 삼십구라는 값이 나와요. 자, 이거 유리화할게요. 어, 사 더하기 루트 삼, 사 빼기 루트 삼 분의 삼십구 곱하기 사 빼기 루트 삼. 자, 분모 합차 공식 이용해서 전개해주면 십육 빼기 삼이기 때문에 십삼이 되고, 삼십구, 사 빼기 루트 삼, 얘는 전개 안하고 그대로 둘게요. 자, 십삼 약분합시다. 얘, 얘 약분해주면 삼십구는 삼이 되고, 어, 얘는 전개, 전개해보죠. 삼, 사, 십이 빼기 삼 루트 삼. 이게 k 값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k 값을 구했으니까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걸 볼 거거든요. 구하고 싶은 게 뭐였죠? 여기 보면 지에프의 길이를 a 더하기 b 루트 삼이다 라고 나타낸다고 했었는데, 지에프가 어디냐면 여기, 여기, 여기. 요 길이. 요 길이는 커다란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인 x에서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었던 정사각형의 길이인 한 변의 길이인 y를 뺀 값이에요. 선분 지에프라는 값은 x에서 y를 뺀 값입니다. 근데 우리가 x를 뭐라고 했었죠? 어, x가, x가, 어, 이 케이라고 했었죠? 이 케이. 이 값에서 y인 루트 삼 케이를 뺀 값. 자, 그러면 얘도 역시나 k로 묶어주면 이 빼기 루트 삼 곱하기 k인데, 아까 우리가 k를 여기서 구했거든요. 여기 자, 그러면 얘는 이 빼기 루트 삼 곱하기 십이 빼기 삼 루트 삼 이렇게 적어줄 수 있어요. K 대신에 십이 빼기 삼 루트 삼을 아까 구한 K 값을 대입한 거예요. 그럼 얘는 전개 이십사, 그 다음에 분배 법칙 이용하는 거예요. 빼기 육 루트 삼 빼기 십이 루트 삼 더하기 구 계산해주면 삼십삼 빼기 십팔 루트 삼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A 값이 뭐죠? A 값이 삼십삼, B 값이 마이너스 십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A 더하기 B의 값이니까 삼십삼과 마이너스 십팔을 더해주면 답은 십오. 정답은 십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삼십 번 문제를 해설을 할 텐데요. 이거는 삼십 번인데 조금 약하죠. 삼십 번이면은 좀 가장 어려운 문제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쉽게 나옵니다. 일단은 선분 에이디와 선분 이에프, 선분 비씨가 모두 다 평행이기 때문에 얘는 우리가 닮음을 이용할 거거든요. 어, 여기에서 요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요 삼각형하고 닮음이에요. 왜 닮음인지는 알죠? 에이에이 닮음. 어, 어디 갔지? 음. 그러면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냐면 칠 대 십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변의 길이가 칠일 때 요 변의 길이가 십육이 됩니다. 어, 이거 보면 잘 안 보이겠다. 잠시만요. 얘가 칠일 때 전체가 십육이에요. 전체가 십육이면 십육에서 칠을 뺀 이 값은 무슨 값이 되냐면 구가 돼요. 선분 비피의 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에서, 어, 에이이와 이비의 길이의 비가 삼 대 오래요. 이거 색깔 다르게 할게요. 어, 하얀색. 요 길이와 그 다음에 요 길이의 비가 나와 있거든요. 얘가 오 대 삼, 삼 대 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얘네들 안에서도 우리가 비기 때문에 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닮음이거든요. 삼각형 이비피와 삼각형 에이비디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지금 삼일 때 얘가 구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얘는 세 배를 곱하기 세 배를 했으니까 얘도 똑같이 곱하기 세 배를 한 값이 요 길이의 비가 나와야 돼요. 그럼 요 길이의 비가 십오. 그럼 요 길이가 십오라면 요 길이가 칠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길이의 길이는 팔이 돼요.
그러면 어, 노란색으로, 어, 빨간색으로 빗금 칠게요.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B가 나와요. 여기가 칠일 때 여기가 팔이라고. 어, 그러면 닮은 비를 우리가 알 수 있다면 넓이의 비도 구할 수 있죠. 삼각형 에이오디와 삼각형 오피큐의 닮은 비는 에이오비가, 어, 에이오, 잠시만요. 어, 에이오디군요. 에이오디. 에이오디가 위에 있는 삼각형이니까 팔 대 삼각형 오피큐가 아래에 있는 삼각형이니까 칠. 닮은 비는 팔 대 칠. 그럼 넓이의 비는 제곱비죠? 팔, 팔에 육십사 대 칠, 칠에 사십구. 이게 넓이의 비예요. 이거 뭐 더 이상 약분 안 되죠? 이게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예요. 그러면 요 값이 A가 되는 거고 요 값이 B가 돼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A 더하기 이비의 값이니까 육십사 더하기 사십구 곱하기 이 계산해주면 백육십이가 나옵니다. 답은 백육십이. 자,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어, 해설을 하다 보니까 지금 벌써 한 삼십 분 가까이 지났네요. 어, 작년에 배웠던 중이 과정도 시험에 나와서 조금 당황스러웠을 텐데 일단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다음에 더 잘 준비해가지고 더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